목과 어깨, 허리, 척추, 골반, 다리까지 몸 전체가 문제가 됩니다. 골반이 틀어지게 되면 척추 전방 전이증이라든지 뭐 허리 디스크라든지 척추관 협착증, 후관절 증후군 같은 여러 가지 이 척추 질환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내가 만성적인 척추관절 질환을 가지고 있다, 그럼 반드시 골반 교정이 꼭 필요한 경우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고관절의 문제를 많이 만들어요. 어, 특히 이 사타구니 쪽이 아프신 분들, 골반 바깥쪽이 아프신 분들, 특히 골반이 틀어지신 분들 대부분이고요. 어, 그리고 계단을 오르내리거나 이렇게 앉았다 일어날 때마다 이 고관절에서 이 뚝뚝 하는 소리 나시는 분들이 계시죠. 어, 그런 분들도 음, 대부분 골반이 틀어졌기 때문에 어, 그런 고관절에서 이상한 잡음들이 들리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천장관절 증후군도 이제 골반이 틀어져 생기는 문제 중에 하나인데요. 천장관절 증후군이 있는 분들은 양반 다리 자세로 이렇게 오래 앉아있기 좀 힘들어 하시고요. 그리고 앉았다가 일어나거나 또는 오래 앉아있는 동작에서 어, 골반이나 엉덩이 뒤쪽 어, 통증을 많이 호소를 하시는 편이에요. 그리고 이제 여성의 자궁도 이 골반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여자의 자궁은 골반 안에 이 인대라는 여러 가지 조직들로 해먹처럼 중간에 이렇게 떠 있는 그런 구조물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골반이 틀어지게 되면 자궁을 잡아주는 인대들도 서로 다른 장력을 받게 되니까 자궁이 조금 틀어지겠죠. 그렇게 되면 어, 자궁이 긴장되거나 이제 울혈이 생기거나 이 골반강 안에 혈액순환 장애가 생기기 때문에 골반이 틀어졌을 때 생리통이나 또는 뭐 생리불순이나 어, 이런 여러 가지 어, 자궁 관련 질환들을 또 호소하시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골반이 후방경사 되듯이 이렇게 틀어지게 되면 어, 늑골의 움직임을 제한시켜서 그러니까 심호흡을 잘 못한다든지 호흡에 방해를 만든다든지 이렇게 호흡과 관련된 문제를 만드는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골반이 틀어졌다는 거는 이게 단순하게 골반 자체만의 문제를 만드는 게 아니라 목과 어깨, 허리, 척추, 골반, 다리까지 몸 전체가 문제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골반 교정은 모든 척추관절 질환의 기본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골반 교정과 관련된 영상들을 제가 한번 검색을 해보니까 대부분의 영상들이 골반을 교정하는 운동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 운동들을 보니까 뭐 좌우 똑같이 하는 운동들이 대부분이었고 골반을 이완시켜주고 풀어주는 운동들이 대부분이었는데, 자, 골반 자체의 문제로 인해서 골반이 틀어졌다면 그런 운동들을 따라 하시면 도움이 좀 되겠지만 또 아닌 경우도 많거든요. 즉, 첫 번째는 골반이 틀어진 원인을 정확하게 파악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즉, 진단이 먼저 돼야 된다는 거죠. 골반을 잡아주고 있는 그런 여러 가지 근육들이 약해서 생긴 문제라면 근육을 강화해야 되는 게 우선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한쪽 발은 예를 들면 평발이라서 아치가 낮은데 반대쪽 발은 정상적인 아치를 갖고 있는 발이다. 그러면 아치가 무너진 왼쪽 발이 골반 쪽이 내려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골반 높이가 안 맞아서 골반이 틀어졌는데 발을 교정하지 않고 골반을 아무리 교정해도 효과는 못 보실 거예요. 즉 진단이 우선이다. 그래서 골반을 바로 잡기 위해서 골반만 운동을 하거나 골반만 치료하는 방법을 쓴다면 좀 실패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어, 영상을 따라서 무작정 그렇게 운동만 하지 마시고 진단을 먼저 받아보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치료를 할 때는 요추와 골반과 이 고관절의 이 복합체를 한 번에 같이 보고 치료를 해야 됩니다. 골반은 허리와 고관절이 연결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허리와 고관절을 빼고 골반은 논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 골반을 교정한다는 것은 앞쪽에 있는 뭐 치골 결합, 그리고 고관절 부위, 그리고 뒤쪽에는 천장관절, 그리고 허리까지 여섯 개의 관절이 있어요. 이 여섯 개의 관절을 정확하게 같이 고려해서 교정을 해야 되는 부분들, 그리고 어, 골반이 틀어졌을 때 흔히 나타나는 네 가지 패턴, 그리고 부수적으로 나타날 수 있는 여섯 가지 패턴, 총 열 가지 정도의 패턴을 확인해서 그런 패턴에 맞는 치료가 진행되어야 치료가 진행될수록 성과가 있고 만족도가 높을 수밖에 없어요. 골반 교정에 가장 효과가 있는 치료는 도수 치료와 추나 치료를 같이 복합하는 도수 추나 복합 치료가 제가 해본 치료 중에서는 가장 효과적이었습니다. 도수 치료를 통해서 골반을 잡고 있는 근육과 근막을 이완시켜주고, 추나요법으로 순간적인 추력을 이용해서, 즉 어, 빠른 속도와 낮은 진폭을 이용해서 틀어진 골반 위치를 제자리로 이렇게 정복을 시켜서 넣어주는 방법, 이 두 가지를 동시에 썼을 때 교정이 빠르고요. 그리고 교정의 효과를 올리기 위해서 이 코어 근육이라든지 골반 기저근, 그리고 둔근 같은 이런 코어 근육들을 강화시키는 방법을 썼을 때 훨씬 오랫동안 치료 효과가 유지가 됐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랫동안 골반이 아프신 분들 대부분이 골반 주변부의 인대가 약해져 있어요. 그래서 골반 불안정성이라고 하는 어느 정도 움직일 수 있는 한계를 벗어나서 움직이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들 때문에 통증이 만성적으로 진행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자, 이런 경우에는 단순히 어떤 교정만으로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약해진 인대를 강화해서 뼈 자체 안정성을 올려주고 골반이 잘 움직이지 않도록 어느 정도 범위 안에서만 움직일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때는 프롤로테라피라는 주사요법을 이용해서 인대에 성장인자가 들어있는 주사를 주입함으로써 인대를 증식시키고 인대를 강화시키는 방법을 같이 씁니다. 어, 이렇게 여러 가지 방법들, 주사치료, 추나치료, 도수치료, 생활습관 교정, 이렇게 모든 치료를 복합적으로 치료해야 골반 교정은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